오전 여덟 시, 아이들의 등원이 한창이다. 이곳에서는 유아 한자 교육 프로그램인 이시이 한자 교육법으로 한자를 가르치는데 놀랍게도 영 세부터 한자를 가르친다고 한다. 기저귀도 못된 아이들에게 어떻게 한자를 가르칠까? 만 일 세 반 수업에 들어가 봤다.
望月倉正くん。はい。望月倉正です。
출석 부를 때부터 한자를 사용하는 게 특이했다.
元気です。
돌이 갓 지난 아이들에게 한자 이름표를 보여주며 출석을 불렀는데 신기하게도 자기 이름을 부르기도 전에 아이들이 이름표만 보고도 먼저 손을 들고 있었다.
はい。志 村大助です。元 気です。上手だね。かわいいけんしんくん。
はい、かわいいけいしんです。天気です。
きったみさちゃん。
きったみさです。天気です。
교실 곳곳에 사물마다 한자 카드를 붙여 한자가 눈에 익게 만들어 놨는데 보통 일본 아이들이 초등학교에 들어가서야 한자 배우는 걸 감안하면 매우 이색적인 풍경이 아닐 수 없다.
町のパン屋さんに
그렇다고 한자 교육을 오래 하는 건 아니었다. 하루 일과 중 한자를 배우는 시간은 단 십 분.
するとパンは突然
수업 방식은 이야기를 들려주며 중간중간 한자 카드를 붙여주는 것이었는데 만 일 세도 안 된 아이들 치곤 상당히 집중해서 이야기를 들으며 한자 카드를 바라봤다.
そんなパンくん、僕に食べ、かぶたかぶたかぶた
이야기를 마치고 나면 방금 이야기에 나온 한자 카드들을 플래시로 다시 보여주는데 그냥 보여주는 것보다 이렇게 플래시로 보여줄 때 아이들이 집중을 더 잘한다고 한다.
かぶたかぶたネズミネズミネズミネズミ洋服洋服洋服洋服。はい、よくできました。
お話の時に漢字カードでフラッシュカードの問題を出す時に、子どもがすぐ、すぐ覚えて答えてくれる子どももいます。あとはお着替えの時や下駄箱なども自分の名前を見て自分のものなのかお友達のものなのかを判断しています。
茶色で甘くて銀色の洋服を
어떻게 이렇게 어린 아이들이 한자를 기억할 수 있을까?
パンくん、どうしたの？うん、川を
이시이 한자 교육법에서는 아이들이 이미지를 잘 기억하는 걸 이용해 그림책을 통해 한자를 그림처럼 받아들이도록 유도한다.
パンが頭の上でふんぞり返った時です。
えー、鳩は、えー、漢字で書きますと、鳩、それに鳥って書いて、あの、鳩と読みます。えー、この文字と、それと鳥という文字、それともう一つの鳩という文字ですね。それとあともう一つ、鳩はくとひらがなであの読みますんで、このよっつの文字を子供に出したときに、どの文字が一番早く読めるようになるかっていうことを小さな子供にですね、あの示しますと、不思議なことにですね、鳩という文字を一番子供は早く読めるようになるんですね。えー、その次に読めるものは鳥です。その次に鳩という漢字ですね。で、最後にくというひらがなを読めるようになります。これはあの日本人がですね、日本語を学ぶときにひらがなから覚えていく、画数の少ない文字を教えるのとは全く逆なんですけども、子供が、えー、実際に覚えるのはその逆なんですね。これが不思議ですね。
一匹のウサギが大急ぎで
정말 어린아이들에게 한자가 쉬운 걸까?
ウサギの結婚式。
이시 방식을 따라 이미지 중심으로 매일 십 분씩 한자를 배운 아이들의 한자 실력은 놀라웠다. 만 오 세가 되면 천팔십여 개의 한자는 기본이요. 한자가 들어간 이야기책을 혼자서 줄줄 읽는데 대부분 이 나이 또래의 아이들이 히라가나로만 된 책을 읽는 것에 비하면 상당히 빠른 거다. 보통 이렇게 어려운 한자가 들어간 책은 중학교에 들어가서야 배운다고 한다.
早くお嫁さんに会いたいのです。おい、待て！誰かが叫びました。
に、いち、はい。
매일 십 분만 수업하는 대신 이시 교육법은 수업 방식이 다양했다. 칠판에 많은